죽여! 실화야? 이게 뭐해? 와. 와. 정리해. 앞으로 조금씩 걸어와.
일어나! 일어나 이 개야! <laughs> 일어나 이 이벤트 해야지! <laughs> 이벤트 해야지! 일어나! 아, 일어났어? 일어났어? 야삽으로 찍혀왔냐고요? <laughs> 때려보든가. 아, 아이언 사이트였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꽉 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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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나와라. 에? 선생님!
제발.
선생님, 궁업지요?
헉.
No ultimate skill? Wow, shit. 아! 주목이 1번이었습니다.
나이스.
당신은 내 마음의 100점! 코스티 크랙. 어디야, 어디?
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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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아이, 못 맞추겠어!
정리해, 뭐해?
아유, 못 맞추겠어!
필이라고! 정리해, 장난해? 정리해. 죽여! 실화야? 정리해, 뭐해? 와. 와. 정리해. 앞으로 조금씩 걸어와.
아, 잡았다!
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. 내가 널 좋아해서 다행인 줄 알아.
아, 이거 나한테 거는 기대가 많아서 나 숨 막혀서 그래, 숨 막혀서. 야, 아무튼 그럼. <laughs> 점프해줘.
점프 패드 던질게.
88!
아, 필.
나한테 총 쏘는 거야.
와, 진짜 미친놈인데 이거? 나왔다.
아, 제발! 아! 나 왜 웃겨? 아, 왜 이래?
어, up there, up there, up there. They up there, up there, up there. 나 봐줘, 나 봐줘. 나. 봐. 저기. 너 죽여! 뭐해?
We got this one.
냄새를 맡을 수 있는 척하는 게 재밌어요.
뭐라고?
마지막에 할 수 있다고.
아, 우리 챔피언, 챔피언.
더 말해봐요. 챔피언 뭐야?
We
이 게임이 사형 선고나 마찬가지라는
need champion?
We can do it이요, 니와.
We can do it! Yeah!
아, 진짜로. <laughs> 나 이걸 뭘 못하는 사람 처음. 와, 아. 뭘 가지고.
숨을 푹 참아요. 저는 쾌가
나 이러면 안 해.
아, 진짜 너무.
Nice!
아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
오케이.
1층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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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! All down!
바로
Back, back?
아니, 안 핑명. 이게
멍청이들이 날
이거 이게 맞나요?
어이구, 나 너무 힘들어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!
중에.
아!
그냥 죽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냥 죽어, 그냥 죽어. 아니, 그냥 죽어, 그냥 죽어. 살려줄게.
싫어, 싫어. 아유!
Can you take a banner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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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 one HP. 이거 지붕도 필, 지붕도 필이야, 지붕도 필이야. 이거 필, 이거 필, 이거 필, 맞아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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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! 아니, 패스파인더인 것 같은데?
애쉬인데요?
모르겠네.
수류탄이나 먹어.
브라필.
어?
브라, 블러드 1 HP. 이거 뒤 another.
여기.
애 죽겠다, 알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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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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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어.
Wow! 아유, 씨. 아, thank you.
바로 빼야 돼? 좀 깔아줄게. 뒤에 좀 깔아놨다. 어, 됐어, 됐어.
중량 탄약이 필요해.
어, 여기, 여기.
Nice gun.
I got heavy for you.
어, 기다려, 기다려봐.
Thank you. Go go. 어, 일단 발키리.
죽여, 빨리 죽여, 빨리 죽여.
Nice gun. 다시 보는데?
죽이고 싶은데? 못 참겠. 근데 뭐, 니네 뭐 어떡할 건데, 이제.
이렇게 한 대도 안 맞니?
나 얘네 생각을 모르겠는데?
어, 뭐야, 이거?
왜, 뒤에 뭐 있어?
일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?
내 뒤에 봐줄게. 두 명이? 이거 지금 살아야 돼, 살아야 돼.
Nice gun. 오케이.
머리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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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위에.
어디, 어디, 어디?
머리 위에, 머리 위에. 먼저 타, 먼저 타, 먼저 타, 먼저 타.
살려줘.
아, 갑박 깬 거, 하나 갑박 깬 거.
안 맞아, 안 맞아. 뭐야, 이거 누구야, 이거 누구야? 어.
잠깐만. 야, watch me, watch me, watch me, watch me, watch me, watch me, watch me. 야, 살아야 돼.
아유, 나 못 살네. Nice.
Nice.
어. Nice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아.